여러분 영상이 너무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빨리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두 분이 분석할 정도로 한 주 동안 오늘 고민 부부에게 아주 푹 빠지셔가지고 살았다고 합니다.
네. 네. 음. 첫 번째 드라마테라피 영상 먼저 한번 만나보시죠. 미안해. 다신 이런 일 없게 할게.
어.
그래, 그래, 때려. 당신 분이 풀릴 때까지 때려.
아무리 때려도 풀리지 않아.
오, 똑같네.
진짜 나 소름 돋았어.
포즈까지 똑같아.
그러니까.
아, 똑같다 진짜.
어,
내가 다 미안해. 내가 지금 아내에게 맞는 이유는 바람을 폈기 때문이다.
아,
꿈에서라도 남편의 배신은 생각도 못했었다. 우리에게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은.
어, 너다 너. 아.
창피하네.
남편이 취해서 지금 들어오는 거야?
시도 때도 없이 문자하던 사람이 어쩐 일로 나가서 연락 한 번 안 했대.
에이, 당신이 그런 거 싫어하니까 우리 서로 터치 안 하고 각자 모임 존중해주기로 했잖아. 나도 당신한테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지내려고.
근데 갑자기 그런 성숙한 생각을 오늘 밤부터 하게 된 이유가 뭐지?
응? 이건 뭐야?
휴대폰 좀 줘봐.
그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어, 도망간다.
아.
어디가?
음.
어, 저런 연기를 꽤 잘하시네요. 좀 찌질한 연기를, 좀 도망가는 연기를 좀 잘하시네요.
지금 뭐하냐? 핸드폰 달라는데 왜 도망가? 평소에 분리불안 장애 있는 사람 마냥 미친 듯이 문자하던 사람이 연락 한 번을 안 하는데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
음.
아무도 안 만났어. 안 만났다고.
허. 얘들아! 빨리 와봐! 와서 재밌는 것 좀 봐라.
뭐야?
어.
아,
어, 애들이 셋이나 되는 거야?
네, 셋이에요.
어...
아, 이거는
네 아빠 바람났다. 아빠 꼴 좀 봐라.
왜요?
아빠, 왜 거기에 있어요?
엄마한테 핸드폰 안 뺏기겠다고 화장실로 도망왔잖아. 이게 바람 아니면 뭐겠니? 너 지금 애들 보는 앞에서 행동 똑바로 해야 돼. 빨리 핸드폰 줘.
저럴 때 핸드폰 망치로 부수는 케이스도 있어요.
아,
아,
안 뺏기려고.
아, 못 보게.
어, 못 보게.
아.
자.
난 애초에 볼 생각이 없었어. 네가 당당하니까 나한테 줬을 거라고 믿어.
그 믿음을 테스트한 건가?
아.
그러니까 다시 돌려줄게. 그렇다고 당신을 믿는다는 뜻은 아니야. 판도라의 상자를 열고 싶지 않을 뿐이지.
이게 뭔 상황이야 대체? 진짜야?
와, 십 년 감수했다. 걸렸으면 진짜 끝장날 뻔했어. 다 지우자, 지워.
뭐야? 어, 진짜잖아.
아.
자기밖에 없다니까.
와.
아.
야,
오, 지금 등에 식은땀이.
아니 근데 오픈 채팅 좀 하다가 오늘 처음 다 같이 술 한 번 마신 거잖아. 일주일 연락한 게 죄는 아니잖아. 으이씨.
저렇게 지웠어?
안 좋은데?
지웠잖아.
나가기겠지.
제정신이야? 아.
아이씨, 얜 왜 아직도 똥오줌을 못 가리냐? 여보! 여보! 강아지도 당신이 키우자고 해서 키우는 거 아니야. 애 셋에 강아지까지 독박육아 난 너무 힘들어.
이것도. 아,
아, 말 못하는 애가 무슨 죄야. 오줌이야 치우면 되지. 뭘 그렇게 큰일이라고 화를 내고 그래.
애가 온 집안을 다 돌아다니면서 똥오줌을 싸잖아. 안전문 주문한다.
해야지.
안전문은 왜 사?
왜 사긴 방에 못 들어오게 분리하겠다고.
안전문이 없어. 옛날에 쓰던 거 있잖아.
그게 언제 적 건데. 다 망가졌어. 낡았다고. 이거 오천 원밖에 안 해.
오천 원이고 만 원이고 사지 말라고!
미친놈! 왜 화를 내고 난리야?
뭐?
오호. 어휴.
친노? 욕하지 마.
오천 원 하나에 이러는 거 진짜 아니라고 봐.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네가 내 명의로 갖다 쓴 돈이 얼만데 내가 오천 원 한 장도 못 써? 말해봐.
아, 진짜 더럽고 치사했어. 웃음이 나와?
내가 오천 원 한 장도 못 써? 말해봐.
당신 씀씀이가 해프잖아. 물건만 잔뜩 사놓고 안 쓰는 게 한두 개야? 맨날 그놈의 택배가 몇 개씩 오는지 볼 때마다 스트레스야.
그러는 넌 매일 술값으로 나가는 게 얼만데?
넌 립스틱 하면 화장품으로 나가는 게 얼만데?
이게 네가 마시는 술값보다는 싸. 이 옷 다 싸구려야. 인터넷에서 싼 거 사는 거라고.
이 집은 입만 열면 사건이 하나씩 나오네요. 뭐 이게 입 떼면 하나씩 나오네요, 사건이.
오천 원짜리 안전문 하나에 날 이런 식으로 몰아세워? 더럽고 치사해서 못 살아. 나간다! 내가!
아주 저 때만 생각하면.
나도 무슨 생각이었는지.
이게 지금 다 실제 있었던 일인 거잖아요.
실제 그렇습니다.
아, 이, 어, 머리가 너무 아픈데 지금 짧게 봤는데도.
예.
어, 진짜 나갔어?
예.
저기 어디야? 아, 모텔.
아.
애가 셋인데
예.
애들은 두고.
아들, 왜? 뭐? 생파? 아, 그니까 생일 파티하러 간 아빠가 아직도 안 들어왔어? 전화도 안 받고?
와.
이 인간을. 어, 그래, 알았어. 엄마가 지금 집에 갈게.
아빠가 나갔어?
예.
엄마가 나갔는데 아빠가 생파를 하러 갔어?
그래도 큰아들이 한 이십 대 초반이라서.
음, 음, 돌볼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아, 그럼 터울이 좀 있는 거네요, 둘째하고.
예.
했군요. 음.
응? 와 계시네.
아니 잠깐 이제 집으로 이제 살짝 몰래 들어온 거죠. 밖에 나갔다가.
아.
잘 자네.
음, 음.
휴대폰 가져가는지도 모르고.
이건 또 뭐야?
지금 남편 휴대폰을 몰래 가지고 가는 거예요.
아, 지난번에 못 본 거를 그럼 이제 보겠네.
아.
그렇죠.
하, 저 판도라의 상자를 안 여신다고 했는데.
지우긴 지웠는데 이제 의심스러운 거죠.
네.
그때 지문 등록해놓길 잘했지. 이렇게 요긴하게 쓸 줄이야.
오, 안 돼! 봤다, 열었다. 오, 안 돼!
우리 사이 이제 아내한테 말할까? 너와의 사이를 공개하고 싶다. 생일날 뭐하고 놀까?
야, 드디어.
딱 걸렸네.
어. 음.
시, 스테이 가자.
진짜였어.
아이고.
아, 진짜 바람을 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아, 믿고 있었구나. 말만 그렇게 하셨구나.
저게 확인하는 거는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저 의심만 하는 거하고 현장을 보는 거하고.
네, 아, 네.
야, 너는 와이프가 오천 원 때문에 서운해서 집을 나가서 지금 한 사 일 동안 집 안 들어오고 있는데 다른 여자랑 생일 파티를 한다는 게 말이 돼?
응.
어머, 어머, 막내가 우는데 왜 아무도 안 일어나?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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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러다 침대에서 떨어지겠네. 이제 홈캠으로
이제 밖에 나가 있는데 아, 홈캠으로 보는 거죠.
씨씨티비를
아니면
막내가 몇 살?
다섯 살, 만 다섯 살이에요.
완전 애기네.
아, 진짜.
아, 얘 왜 둘 다 전화를 안 받아? 아,
그러니까 막내가 침대에서 떨어질 것 같이 울고 있으니까 지금 급해서 전화를 하는데 이제 아무도 안 받는 거죠.
네, 네.
남편 핸드폰은 내가 갖고 있고 이제 큰애하고 둘째한테 전화를 하는데 아무도 지금 전화를 안 받는 상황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또 다른 선택을.
또 다른 선택이 바로.
어?
경찰에.
아, 예.
경찰서에 신고.
아동 방임 신고.
아, 아동방임 신고.
어, 우리 막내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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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경찰 왔다 갔어. 너 진짜 왜 그래? 왜 신고를 해? 자다가 뭔 일 난 줄 알고 놀랬잖아.
막내가 울고불고 침대에서 떨어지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애들 다 멀쩡하게 각자 방에서 자고 있었어. 아니, 당신 정말 그렇게 나를 신고하고 싶었던 거야?
아무도 전화를 안 받잖아.
그러게 누가 집을 나가래?
와.
그러게 누가 바람을 피래?
아, 또 애들 앞에서.
무슨 말이야?
우리 사이 이제 아내한테 말할까? 이제는 너와의 사이를 공개하고 싶어. 어, 아주 애절하더라. 참, 스테이 가자더니 갔다 왔어?
아니, 그건 어떻게...
아, 어제 나눈 대화니까 아직 거기 갈 시간이 없었겠구나.
와.
아니, 내 핸드폰이 왜 거기서 나와?
이번엔 지워도 소용없어. 이메일로 통화 내용이랑 문자 내용 다 증거로 확보해놨으니까. 이제 난 상간녀 소송을 할 거고 뭐 할 말 있어?
난 솔직히 들키지는 않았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진짜.
응. 아니, 그러니까 핸드폰을 왜 봤어?
미안해.
빌어야지.
내가 잘못했어. 여보, 내가 뭐 할까? 음, 맛있는 거 사 먹으러 갈까? 아니다. 제, 제 돈 필요하지? 얼마 줄까?
아.
넌 항상 이런 식이야. 뭐가 잘못인지도 모르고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도 모르지?
아니, 나도 뭐 어쩌라고!
음.
바로 돌아서네.
뭐 하는 사람이야? 왜 그래? 뭐야 또?
아니, 나도 뭐 어쩌라고!
애가 놀라서 떨어뜨린 건가?
아.
어, 어, 사람이 아파 죽겠다는데 어쩜 아무 반응을 안 하냐? 네가 인간이니? 어. 됐다, 됐어. 발가락보다 마음이 더 아프다, 더 아파.
넌 저것도 안 했잖아.
에이.
발가락보다 마음이 더 아프다, 더 아파. 씨. 아우.
그러니까 왜 바람 핀 거 걸렸을 땐 바로 사과했는데 이렇게 부인이 아프다고 지- 진짜 아팠을 때 위로해주지 않은 게.
아.